그런데 잘못된 사상만 꺾이는게 아닙니다. 율법에 근거해서 천국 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다 꺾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행함으로써 천국 가려고 하는 사람들, 행하려는 마음은 좋지만은 주님 앞에 서면은 행위로는 천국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에서 율법을 지켜서 천국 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대 유대인들이 왜 꺾였습니까? 그들은 매 안식일마다 성경을 외웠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배척했는데 왜냐하면 그들은 율법을 잘 지킨다고 생각을 하고 율법을 지켜 천국 가려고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들이 꺾여버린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보시겠습니다. 칠 장 이십이 절 보시겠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사람들이 왜 쫓겨났을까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 내쫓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주님이 모른다고 하셨고 그들 인생이 완전히 꺾여버렸을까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쭉 읽어보면은 이유가 금방 드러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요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속에는 속에도 일이고 겉도 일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속은 일인데 양가죽을 뒤집어 쓰고 있는 사람도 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서 양이 된 사람도 있고 나쁜 나무로서 나쁜 열매를 잔뜩 맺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나쁜 나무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열매를 열심히 붙인 사람도 있다 그 말입니다. 자기가 나쁜 나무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좋은 나무가 돼서 좋은 열매 맺는 사람도 있다 그 말입니다. 모래 위에 아예 집을 안 짓는 사람도 있고 모래임에도 불구하고 모래 위에 열심히 집을 짓는 사람도 있고 모래는 집이 안 되니까 모래 위에 집을 지을 수 없으니까 반석 갖추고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도 있다 그 말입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은 속에는 일인데 양가죽 뒤집어 쓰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나쁜 나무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열매를 열심히 붙인 사람인 겁니다. 모래임에도 불구하고 모래 위에다 열심히 집을 지은 사람이잖아요. 왜 쫓겨났냐 하면은 하나님의 생명을 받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했는데 좁은 문 통과할 때 죄짐이 떨어지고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서 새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래 위에 열심히 집을 짓는데 다 무너집니다. 이리가 양가죽 뒤집어 쓰고 있어도 새끼 놓을 때는 일이 나잖아요. 생명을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거듭나야 천국 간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생명을 받지 아니한 상태로 나쁜 나무인데 좋은 열매 열심히 붙이는 것처럼 도덕과 종교로 착한 행실로 붙여놔봤자 근본이 안 바뀌어 있으니까 속은 여전히 거짓인 거예요. 거듭나야 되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보시겠습니다. 이십이 절. 예수께서 각성 각촌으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혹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얻는 자가 적으니이까? 저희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예수님이 여러 지역으로 전도 다니셨는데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혹이 여짜오되, 어떤 사람 혹이 어떻게 여짜냐 하는데 혹이 혹이 아니라 혹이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얻는 자가 적으니까 라고 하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길을 가라고 했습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쓰라 했습니까? 구원받는 것은 문 통과하는 거예요. 교회당 들어올 때도 문 통과해 들어오시잖아요. 문은 순간적으로 통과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좁은 길을 걸어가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구원을 물으니까 문 통과하기 힘쓰라. 문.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을 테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쓰라. 천록종 보면은 기독교가 좁은 문 딱 통과하고 죄짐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좁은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나지 아니한 상태로, 문을 통과하지 아니한 상태로 신앙생활하면 그건 다 꺾여지는 거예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야만, 그래야만 분별력이 생기고 주님 모든 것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살맛이 나고, 그리고 실제로 거듭나야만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간섭 속에 살 수 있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상 체계만 꺾이는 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문을 통과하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모든 것은 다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